유일한 프로토콜.
이번에 도망가자. 안전빵 도방. 베인 이번에 신스킨입니다. 푸, 푸베 프로젝트 베인이에요. 뭐냐 얘? 애쉬야. 나미가 서포터가 진짜 세네. 나미가 발라버렸네 애쉬를. 어. 럼블 궁 때문에 절대 다이브는 안된다. 와, 조냐가 있네 씨.
제조정이
다음 에디야 그만 나대라. 때리는 척하기. 아, 또 뭔가 오나봐. 에코 오는 거 아니야 이거? 또 에코 오는 거 아니야? 오네. 살아 살아. 나 집공이 알았냐? 나대지 마라. 마 캐리 좀 한다. 불만 있나? 내가 베인이고 내가 젤리야. 응? 항상 bottom은 발라요. 어, bottom은 바르는데 음... 음. 까비. 야야야야야, 망했네. 얘들아! 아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진짜 완전 소심하게 게임할게요. 다 잡아야 된다 이거. 제발 나 나 나 나. 오케이, 그렇지. 따라가자. 아, 이게 왜 날 쳐? 개억울하네.
다음. 아, 망했네 이거. 아, 이거 어떡해. 아, 돌아버리겠네. 아, 왜 왜 안 와, 그부야. 아, 아, 이 새끼 왜 안 와요? 아, 돌아버리겠네. 왜 안 와? 그냥 와서 죽이면 되는데. 아이고 씨. 럼블 개쎄. 어, 망했다. 블라디야 너무 흥분했고. 야, 진 거 같아 이거. 진 거 같아. 진짜 베인 앞구르기 하지 말고 뒤에서 앞라인만 녹여. 젤리야, 괜히 너 나대지 마. 어? 제가 좀 분노 조절 장애가 있어가지고 화끈합니다 제가. 어떡하냐 이거.
파괴되었습니다.
그거 없는데. <laughs> 이거 어떡해. 줘야 돼. 줘야 돼. 줘야 돼. 무저항.
파괴되었습니다.
무조건 앞라인만 친다. 나대지 마 젤리야. 나대지 마 제발. 앞구르기 하지 마 제발. 제발. 에코궁 인지하고. 제발 나대지 마 젤리야. 너. 너 영웅 아니야. 너 프로 아니야. 제발 가만히 있어. 앞라인만 녹여. 오케이. 인피요? 아, 인피 못 가고 있네. 다음 템 인피 갈까? 아이고 아깝다 씨.
캐리한다. 불만 있나? 역시 답은 구인수였어. 야, 구인수 가니까 졸라 세네 한타에. 저 미안한데 캐리 좀 할게요. 저 베, 베인입니다. 알았죠? 나대지 마세요. 깜노노. 아니, 씨바 뭔 딜이야 이거. 남이 형 뭐해? 야, 튕겼냐? 아이고 이런 빌어 처먹을 일이 있나? 어쩐지. 아이 뭐. 와, 이거 뭐, 뭔 저주 받았냐 오늘? 아니 나미가 없어 또. 아니 이럴 수가. 아!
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.
아이고 아이고 억울해. 야, 나미 때문에 너무 충격받아가지고 이거 와드를 못 봤다. 귀 타다가 귀 타면 귀 찢는다. 참아 젤리야, 참아 참아 참아. 무슨 귀슬 하다 튕겨. 왜 그냥 라면을 먹지 왜. 싸워야 된다. 제발 한 대. 오케이. 할 일 다 했다 진짜. 리얼 팩트 반박 불가 십 인정? 치명타 몇 시지 지금? 난 운을 믿는다. 실시. 치명타 오십 퍼센트. 운빨 믿어. 크리 크리 다 박히면 이겨요. 인정? 원래 이 게임 운 게임이야. 크리 다 박히면 이겨. 민첩망토야. 너만 믿는다. 반 확률이니까 반만 다 박혀라. 크리 다 뜨면 이겨요 진짜. 한타 때 크리 다 뜨면 이겨. 이게 바로 도박사의 마인드겠지? 크리 다 뜨면 이게 잘라야 되는데. 아, 저 잘라야 돼!
그놈 진지. I'm 제리. 답은 뭐다? 크리다. 내가 말했잖아. 어? 내가 말했잖아. 크리 다 뜨면 이긴다고! 개운빨 게임입니다. 어, 역시 크리 뜨니까 이기는구만. 크리 크리 크리보. 끝내, 끝내. 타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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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내. 타워 그냥. 타워 쳐 임마. 내가 말했잖아, 타워 치라고. 재밌게 보셨나요 유튜브 여러분들? 좋아요 구독 한 번씩 잊지 마십시오. 누구 carry? 누구 carry?
Legends never die when the world is calling you.
야야야.
Can you hear them screaming out your name?
누구 carry? I'm the 제리!
Legends never die. They become a It's deep in their bones.
오, 블라디 nice였고.
Pick yourself up, 'cause legends never die.
그래도 베인도 나쁘지 않았어.
When the world's calling you.